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예, 돌아가는 삼각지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예, 윤하 씨가 불렀는데요. 이 노래는 4분의 2박자 노래고요. 제가 전에도 여러 번 얘기했지만 이 노래를 배호 씨처럼 제대로 부른 가수가 없어요. 아직까지는. 예, 그래서 이 노래의 감성을 전혀 못 살리고 있어요. 예, 그리고 그 감성을 왜 못 살리느냐, 그것에 대해서 이제 오늘은 얘기를 해볼게요. 윤하 씨가 부른 노래는 그냥 아마추어들이 흔히 저지르기 쉬운 실수, 그런 걸 총망라하고 있다고 할 수가 있죠. 예, 그러니까 이 노래는 많이 알려져 있고 누구나 아는 노래지만, 예, 제대로 부르기가 무지 어렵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이 노래를 제대로 부른 가수가 없죠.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그 4분의 2박자는 강약이 한마디 안에 다 들어있거든요. 강약 조절을 잘 해줘야 돼요. 예, 그리고 저음이기 때문에 저음을 잘 쳐줘야 돼요. 아래 솔로 시작하거든요. 아래 솔로. 그리고 아래 솔, 삼각 아래 솔로 시작하기 때문에, 예, 목을 눌러가지고 하기가 쉬운데 목을 누르면 안 되고 가슴으로 쳐줘야 돼요. 가슴으로. 삼각지 로타리에, 가슴으로. 삼각지 로타리에, 아셨죠? 가슴으로, 가슴을 울려가지고 소리를 내줘야 된다고. 속에서, 그러니까 가슴 속에서부터 쭉 올라오는 거죠, 소리가. 예. 근데 그걸 제대로 구사하는 가수가 없다, 그런 얘기죠. 삼각지 로타리에, 여기도 한 묶음, 굳은 비는 오는데 한 묶음. 굳은 비는 옷까지 쭉쭉 올라가요. 굳은 비는 오는데, 는데, 이러고 대가 네 박자죠. 굳은 비는 오는데. 네. <laughs> 쉽지 않아요. 첫 소절부터. 삼각지 로타리에 굳은 비는 오는데.
삼각지로 다리에 그 준비는 오는데
삼각지 로타리를 끊어버렸어. 삼각지 로타리에 아니거든요. 단어의 중간을 끊으면 안 돼. 로타리가 한 단어잖아, 한 단어. 로타리. 근데 로타리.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응? 로에서 끊으면. 근데 여기서 흔히 끊는단 말이에요. 습관이 아주 잘못된 거야. 삼각지 로타리에 이래야 말이 된다고. 아무튼 쉼표가 없는 데서는 끊으면 안 돼, 원칙적으로. 그리고 단어의 중간을 끊는 건 가장 나쁘다. 예. 왜냐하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말은 되게끔 노래해야 되거든. 굳은 비는 오 끊고 넣은데 이래도 안 되고, 오 넣은 데가 뭐냐고, 오는 데지, 그냥 오는 데. 말은 되게끔 끊어야 된다. 근데 아무튼 쉼표가 없는 데서는 함부로 끊으면 안 되고, 응? 단어의 중간을 끊으면 안 되고, 원칙이 원칙. 그 원칙을 못 지켜서 하는 거는 노래에 대한 뭔가 개념이 없는 거죠. 안 돼, 이렇게 해서는.
삼각지로 다리에 그 준비는 오는데
굳은 비는 여기 목을 눌러가지고 굳은 비는 이러니까는 목이 눌려버렸단 말이에요. 눌리니까는 굳은 비가 안 올라가고 고전비 같은 음이 돼버린 거예요. 고전비는 아니라니까 구전비가 쭉쭉 올라가면서 고전비는 이렇게 가볍게 올라가 줘야 되는데 거기다 왜 힘을 주냐고, 팔분음표에다가. 팔분음표에 힘을 주면 안 돼. 고전비는 오는데 이래야 된다고. 근데 지금 음정이 틀린 거야, 음정이. 목을 눌러서 발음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삼각지로 다리에 그 준비는 오는데
고전비는 아니라고, 아니라고. 이렇게 부르는 사람이 많은데 이건 아니다. 잃어버린 그 사랑을 여기도 일이 한 박자 반 세게 해주고 어는 여리게, 버 조금 세게 해주고 리인 분절해주고, 여기까지는 잘해요, 사람들이. 잃어버린 그 사랑을, 그 사랑이란 말이야. 그 사랑. 16분음표죠. 그 사가. 그러니까 여기는 누르면 안 돼. 가볍게. 그 사랑을, 그 사랑을, 앙이 반박자라고 살려줘야 된다니까. 그 사랑을 이렇게. 이 부분을 제대로는 가수가 없어. 잃어버린 그 사랑을 아쉬워하며, 여기가 이제 최저음이란 말이야. 사람이 낼 수 있는 최저음. 아래 미. 아쉬가. 아쉬워하며, 하며, 하아아아며예요. 그러니까 가슴으로 쳐주지 않으면 안 돼. 예. 사나이의 깊은 슬픔. 사나이가 아쉬워하고 슬퍼하고 안타까워하는 거를 여기서 나타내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아쉬워하며 이 부분이 최고 어려워요. 아쉬워하며 가슴으로 쳐줘야 이 소리가 제대로 나온다니까. 아쉬워하며 하며 아시겠죠? 하며 이렇게. <laughs> 이 대목을 제대로는 가수가 없다고. 누가 있어? 아무도 없어.
잃어버린 그 사랑을 아쉬워하며
예, 윤하 씨는 그 사랑을, 그 사랑을, 그 사가 길어졌어. 그 사가 길면 안 돼. 16분음표 힘을 주니까 그 사랑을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그 사랑, 가볍게 그 사랑을 이래야 되는데 지금 음정 박자가 하나도 안 맞아.
잃어버린 그 사랑을 아쉬워하며
그리고 아쉬워하며 여기도 목에 걸렸어 소리가. 하하하 하하하하며 하하하하며 목에 걸렸다고. 그러니까 경박해 소리가. 사나이의 깊은 슬픔은 안 느껴져. 이렇게 하하하하며 무슨 슬픔이 느껴지냐고. 가슴으로 해야지, 가슴으로. 아쉬워하며 하며 하하하 하아라고 하하가 아니고 하며 가슴으로 탁 쳐줘야 되는데 그걸 전혀 안 돼. 목에 걸렸어 소리가. 하하하하 하며 뭐냐고. 하하하하 하하하가 아니야. 다 틀렸어 지금. 하하하하 아니야. 하하하가 왜 나와 거기서. 목에 걸려가지고 소리가. 가슴으로 쳐줬는데 가슴에서 소리가 안 나와. 그러니까 목에 설 수밖에. 하하하하며 안 돼. 안 돼.
잃어버린 그 사랑을 아쉬워하며
이 대목은 아무도 제대로 못한다. 네. 그러니까 소리가 경박하다고. 목에 걸려가지고. 비에 젖어. 비가 한 박자 반 세게 해주고 애는 여리게 해주고, 예. 젖은 세게 해주고 어는 여리게 해주고. 강약 조절을 잘 해줘야 돼요. 이 노래는 특히. 비에 젖어 한숨 짓는 한숨 짓는 올라가요. 올라가. 계속 한숨 짓는 외로운 사나이가 나이가 여기도 16분표 3분절이 있죠. 나이가 외로운 사나이가 아셨죠? 네. 비에 젖어 한숨 짓는 외로운 사나이가
비에 젖어 한숨 짓는 외로운 사나이가
비에 젖어, 비에 젖어 겨우 그냥 소리가 네 자밖에 안 된다고. 네 자. 글자로는 네 자. 그리고 네 박자, 딱 네 박자밖에 안 되는데 네 박자에서 네 박자를 잊지를 못하고 지금 비에 젖어 이러고 있다고. 끊고 있다고. 비에서 끊고 젖어, 비에 젖어. 아니라니까 왜 끊어 끊기를. 응? 비에 젖어 이걸 못 잊나 그래. 습관이야 습관. 함부로 끊어버리던 습관. 이게 아주 안 좋은 거라니까. 비에 젖어. 겨우 네 박자밖에 안 되는데 그걸 못 잊냐고. 비에 젖어 이래야 되냐고. 아, 이건 아니야. 노래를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거지.
비에 젖어 한숨 짓는 외로운 사나이가
그리고 외로운 사나이가 이 대목에서는 또 외로운 사, 왜 사를 끊어? 한 박자 한 음인데 왜 끊냐고. 사 아니야, 그냥 사지. 외로운 사, 한 번에 딱 쳐주라고. 외로운 사나이가, 이것도 당연히 한 번에 해줘야지. 거기서 외로운 사, 왜 거기서 끊어서 올리냐고, 밀어 올리냐고.
비에 젖어 한숨 짓는 외로운 사나이가
참. 그러니까 노래를 지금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거야. 한음을 둘로 쪼개서는 습관. 이런 습관은 버려야 돼. 무슨 뭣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는 그냥 잘못하는 거지. 스타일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껐다가면 스타일이니 멋이니 편곡이니 하는데 그런 게 아니라고. 제대로 못 부른 거야. 서글피죠. 서가 세요. 어는 여리고. 그러니까 서, 어, 글피. 차근차근 내려오면서 서글피를 해주는 거예요. 네. 서글피 이렇게 서글피 찾아 찾아 아가 껑충 올라가죠. 살짝 튕기는 느낌으로 찾아왔다, 네. 찾아왔다 울고 가는 삼각지. 울고가 16번을 살려줘야 돼요. 울고 가는 삼각지. 끊으면 안 돼. 끊으면. 울고 가는 삼각지 한 묶음으로. 울고 가는 삼각지.
서글피 찾아왔다 울고 가는 삼각지.
근데 윤하 씨는 이게 마지막 소절을 완전 엉망이야, 엉망. 서글피, 글피가 아니야. 그냥 글피지. 서글피 아니라고. 서글피.
근데 왜 둘로 쪼개서 내? 한 박자를 한음으로 내야지. 한 박자 한음인데 왜 한 박자를 그을피 둘로 쪼개가지고 그을피, 습관이 아주, 아유. 그러니까 노래 배울 때부터 이건 잘못된 거야. 이런 습관은 아주 안 좋은 습관이라니까. 응? 음표 하나는 한음이다. 왜 그걸 몰라? 어? 음표 하나는 한음인데 한 박자 한음. 근데 그걸 둘로 쪼개서 내냐고. 이건 아니라니까. 습관이 아주 잘못된 거야. 응. 찾아왔다. 왔. 왓도 한 박자잖아. 한 박자 한음. 근데 왜 흔들어? 왔다. 뭐냐고. 왔다. 아니야, 아니야. 그냥 왔다지, 왔다. 찾아왔다. 왔다. 왓이 한음이라고, 한음. 왔다. 이거지. 왔다. 거기서 왜 흔들어? 서글피, 서글피 찾아왔다가 울고 가는데 뭐가 좋다고 흔드냐고. 신날 때나 흔들어야지. 이건 신나는 상황이 아니야. 아휴. 그러니까 노래의 느낌을 완전히 죽여버리는 거야. 이렇게 하니까.
서글피 찾아왔다 울고 가는 삼각지.
노래 감성을 완전히 죽여놓고 무슨 노래를 <laughs> 한다고 그래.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야. 그리고 마지막에 울고 가는 삼 가각지 이러고 있다고. 삼 가각지. 완전 틀린 거야. 왜 거기서 삼 각지가 뭐냐고. 삼각지지 그냥. 삼각지. 삼각지. 말이 안 되지 그건. 아, 단어의 중간을 끊는 거. 아주 이건 안 되는 거야. 말이 안 되는 거잖아. 말이. 봉우리 할 때 봉, 우리 그러나? 봉우리 그러지. 단어의 중간을 끊어버리니까 이건 말이 안 되게 노래를 하고 있는 거야. 말은 되게끔 노래를 해야지. 삼, 각지가 뭐냐고. 삼각지지 그냥. 아, 도대체. 국어 공부부터 다시 해야 돼. 이건 아니야.
그리고 각지 4분절 했다고. 4분절. 16분음표 <clears throat> 4분절로 가악 위에서부터 내려오면서 가악 지 이러고 있다고. 그러니까 음표하고 완전히 따로 노는 거야, 노래가. 가악지가 아니라니까. 16분음표 가악이고 3분절이고 16분음표 3분절. 그리고 8분음표 하나가 붙어 있잖아. 그러니까 그걸 살려줘야지. 각, 각지 이래야 된다고. 가 세 개를 붙여가지고 악은 악하고 가하고 똑같다고. 각지 이런다고. 각지 아니고 아니고 완전 지금 엉터리로 부르고 있는 거야.
서글피 찾아왔다. 울고 가는 삼각지.
울고 가는 삼각지 각지 이거라고. 각지 아니고 아니고. 아휴 참. 아무튼 기본적인 음정 박자를 틀리고 있다. 거기다 그냥 목에서만 노래가 그냥 노니까 노래가 굉장히 가벼워. 가볍다고. 이건 가볍게 하는 노래가 아니야. 묵직하게 가슴 울려줘야 되는 노래인데, 응? 목에서 그냥 깔딱깔딱 하니까 굉장히 노래의 느낌이 전혀 살 수가 없어. 이렇게 해가지고. 안 돼. <laughs> 그러니까 이런 아마추어들이 하기 쉬운 실수를 전부 종합적으로 하고 있다. 완전 총체적인 난국이다. 그런 얘기죠. 기초부터 다시 배워야 돼요. 안 돼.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